안녕하세요. 법무사 임상수입니다. 오늘은 성년후견인이 무엇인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세히 살펴볼 거예요. 치매나 장애 등으로 판단 능력이 떨어진 어르신을 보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년후견 제도는 질병, 장애, 노령 등으로 사무처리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된 성인을 가정법원이 선임한 후견인이 도와주는 제도예요. 과거 금치산 한정치산 제도와 달리 성년후견은 법원이 감독하며 사생활 존중, 의료거주 지원도 포함됩니다. 성년후견은 정신제약이 지속적일 때 중증 치매 어르신이고, 한정후견은 일부 사무처리에 지원이 필요할 때 합니다. 신청 절차는 청구 대상은 본인, 배우자, 사촌 친족, 검사 등이고 관할 법원은 피후견인의 주소지 가정법원입니다. 필요 서류는 진단서, 가족주민등록서류, 재산목록, 생활상황 진술서 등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후견인은 은행 업무, 계약 취소 청구 등 재산관리와 의료거주복지 서비스 지원 등 신상보호를 합니다. 오늘은 성년후견 제도에 대하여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유익한 법률 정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이상은 법무사 임상수 사무소였습니다.